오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진짜 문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간신히 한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째 올라옵니다. 지금 올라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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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옵니다. 올라왔습니다. 너무 힘들어, 씨. 너무 힘들어. 두 번째 문어 맞네. 엄청. 야. 네, 저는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그 여수에 있는 백야도예요. 백야도. 네, 백야도에 한번 와봤는데 문어를 한번 잡아보려고 왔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물이 많이 빠졌어요. 엄청나게. 지금 보이시죠? 물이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여기도 물이 많이 빠졌어요. 여기 이제 백야대교 밑에서 한번 문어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소개 한번 해볼까요? 대는 NS사의 다크호스 옥토퍼스 S832MH고요. 릴은 시마노 세도나 4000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에기는 색동 에기랑 그냥 싸디 싼 거 에기를 한번 써봤습니다. 일단 한번 여기서 문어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시간이 한 5시 반 정도 됐죠? 아우, 아직까지 뜨거워요, 굉장히. 요즘에 그 산란 시기여 가지고 그 문어들이 큰 놈들이 안 나와요. 큰 놈들은 산란에 들어가서 거의 움직이질 않고요. 지금 나온 애들은 아마 좀 사이즈가 제가 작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도 일단 한번 큰 놈도 나올 수 있으니까, 아니면 작은 놈 좀 잡을 수 있죠. 네, 일단 한번 백야대교 밑에서 한번 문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날씨가 너무 더워요 지금. 올해는 못할 것 같아요.
아, 이제 좀 햇빛이 좀 죽네. 한 마리 올라옵니다, 지금. 한 마리 올라와요. 쉬면 안 돼. 올라옵니다. 작아 보입니다. 작아 보여. 그래도 일단 문어는 한 마리 맞아요. 오, 안 돼. 오, 붙었어요. 붙었어. 붙을 뻔했어요, 지금. 오, 문어. 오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진짜. 이야, 문어. 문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간신히 한 마리 잡았어요. 여기 쉽지 않은 포인트입니다. 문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일단은 삐꾸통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작은 편이긴 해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요즘에 문어가 그렇게 큰 애가 안 나와요. 참고로. 저기 건너편에 방파제도 문어 낚시를 하고 있네요. 갈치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되면 갈치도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물이 엄청나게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아마 포인트가 물이 빠져야지 걸어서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왜 이렇게 배가 많이 들어와? 두 마리째 올라옵니다. 지금 올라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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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옵니다. 올라와요. 올라와요. 올라옵니다.
올라왔습니다. 너무 힘들어, 씨. 너무 힘들어. 두 번째, 문어 올라왔습니다. 근데 너무 힘드네, 지금. 여기 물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여기가. 막 배 들어오고, 물은 들어오고, 막, 어우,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그래도 다행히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두 마리째 문어. 일단, 나오긴 나왔습니다. 제 얘기를 바꾸자마자 나왔어요. 여기 도착한 지 1시간 정도 됐는데, 일단 두 마리가 나와줬어요. 지금 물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고, 낚시할 여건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앞에는 웬 배가 떠다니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좀 사이즈가 많이 작은 것 같아요, 예상대로. 이게 지금 산란철에 들어갔기 때문에 큰 놈들은 지금 산란을 하고 있어요. 산란하고 있기 때문에 애들이 지금 거의 먹이 활동이 없이 그냥 뭐 굴속 같은 데서 짱 박혀 있습니다. 주로 이제 돌아다니는 것들은 산란을 하지 않는 그 작은 것들, 작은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좀 사이즈들이 전반적으로 좀 작아요. 여기 막간을 이용해서 한번 포인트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게 이제 백야대교이고요. 그 앞에 방파제, 네, 방파제 바로 있습니다. 오늘은 저기 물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 물이 빠져서 이 안쪽으로 바짝 들어와 있어요, 지금. 백야대교 바로 건너서 그 밑에, 다리 밑에서 지금 문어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두 마리 잡았어요. 네, 세 마리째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물이 또 들어왔어. 또 후퇴해야 돼요 지금. 물이 좀 계속 들어와서 조금씩 조금씩 뒤로 뒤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터진 김에 한번 문어 채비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도래가 이제 3개가 필요합니다. 3개가. 예. 스냅 도래 3개가 필요해요. 3개. 요 3개를 일단 하나를 묶습니다. 그냥 묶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묶는 것처럼 여기다가 구멍에 집어넣어서 3번을 묶고 3번을. 예, 저 같은 경우는 튼튼하게 3번. 한 번, 두 번, 세 번. 예, 이제 3번을 묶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일단은 스냅도래를 또 여기 구멍에다 또 껴요. 예, 스냅도래 보이시죠? 요걸 여기다가 또 껴요. 하나를 더 껴요. 그리고 이제 뽕돌을 하나, 저 같은 경우는 8호 정도 쓰는데 뽕돌을 또 여기다가 하나 낍니다. 그리고 이제 잠가요. 예, 잠그면 돼요. 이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에기를 이제 두 개를 꺼내 가지고 어떤 에기를 써볼까요? 그냥 아무 에기나 써도 됩니다. 아무 에기나. 아무 에기나 써서, 예, 스냅도리 1번에다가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조금 종류가 다른 에기를 쓰는 게 좋아요. 하나는. 그 두 번째 2번. 2번에 에기를 2번 스냅도리에다가 끼면 끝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문어 한번 던지시면 됩니다. 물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 사이에 또. 뭐 하나 올라와요 지금. 문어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문어 치고는 좀 가벼운데? 풀린 것 같다.
문어 맞네. 아, 엄청, 야, 세 번째, 야, 세 번째 문어가 나왔습니다. 작아가지고 문어가 아닌 줄 알았는데 문어가 맞긴 맞네요. 야, 그래도 일단 작긴 해요. 예, 작긴 하지만 요즘에는 산란식이라서 요만한 거밖에 안 나옵니다. 예, 일단은 세 번째 문어를 잡았습니다. 아, 방금 잡은 문어는 좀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문어가 아닌 줄 알았습니다. 문어가 맞네요. 그래도 산란 시기라서 요만한 것밖에 안 나옵니다. 더 큰 게 안 나와요. 사실은 큰 놈들은 그 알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 먹이 활동은 안 해요. 그래서 요즘 시기에 나오는 문어들은 거의 대부분 작은 문어들이 나옵니다. 한 20일 정도는 기다리셔야지 큰 문어가 나올 수 있어요. 이제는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슬슬 마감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수에 있는 백야대교 다리 밑에서 문어 낚시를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아, 지금 바닥에 보시면 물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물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한 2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이제 더 이상은 좀 낚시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물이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바닥이 젖었어요. 보시죠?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마감하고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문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